SNS를 해야 되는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에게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SNS는 소통이잖아요. 우리가 소통할 때 그렇죠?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, 리액션이 좋은 사람과 얘기하고 싶잖아요. SNS 똑같아요. 나를 자랑하고 나를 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올린 피드나 게시물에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는 게 더 중요해요. 사람들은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갖게 되거든요. SNS로 특히 영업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객을 만날 수 있는 곳은 SNS에 널려 있어요. 그들의 글에, 그들의 사진에 좋아요, 댓글 반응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그분께 연락했을 때 그 SNS 내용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. 어제 올렸던 음식 사진 너무 맛있게 보였어요. 군침 돌았어요. 어제 가신 여행지 저도 가고 싶어요. 어딘가요? 이렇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